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TV 이지원입니다. 안동시는 이일영 공군중위 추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안동시는 사일 오후 세 시 도산면 동부리 이일영 공원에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친 안동 출신 이일영 공군중위의 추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권영세 안동시장, 백은성 공군 제십육 전투비행단장, 김용수 예비역 장군, 대한민국 공군전우회 참전 유공자 회원들과 보훈단체장, 유가족, 온해초등학교 학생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일영 공군중위는 도산면 선양리 출생으로 육이오 전쟁 당시 대구 영천지구 일원에서 수백 명의 적을 격멸했습니다. 특히 원산지구 상공에서 적의 벙커와 진지를 공격하던 중 대공포에 피탄되자 기체를 적진으로 돌진해 이십사 세의 꽃다운 나이에 안타깝게도 조국의 하늘에서 장렬히 산화한 호국 영웅입니다. 안동시에서는 호국 영웅의 이름과 업적을 기억하고 호국정신 함양의 산 교육장으로 활용하고자 이일영공원을 조성했습니다. 또 공원 앞 도로 칠백 미터 구간을 안동시 명예도로 일 호인 호국영웅 이일영로로 부여하고 매년 추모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유족들도 도산면 서부리에 이일영 기념관을 자비로 개관하는 등 이일영 공군중위의 희생과 공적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동시 관계자는 이번 추념식이 육이오 전쟁의 역사적 의의와 교훈을 상기시키고 참전용사의 명예를 선양하는 호국정신 함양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